Qing Dynasty. 그치? 어, 청왕조입니다. 자, 원인이 되는 요인이죠. 그죠? 원인이 되는 요소들. 자, 이걸 본, 뭐, 요인들이라고 나왔으니까 이걸 보자마자 열거, 항복, 암시 표현이죠. 그럼 뭐를 열거할 건가? That 이하를 열거하겠죠. 동격으로 쓰였고요. 자, 요인들. 어떤 요인들입니까? lead to니까 초래하다죠. 야기하다. 그래서 결과가 나오는 거네요. 자, rebel 하면은 반역하다. rebel 하면은 반역이죠. 어, 반역과 몰락이죠. 청왕조의 몰락을 이끌었던 요인들은 동사 항상 수일치 잘해야 돼요. 어, evidence, evidence가 증거잖아요. 그죠? 그럼 evi, 증거는 명확한 거니까 명확했다, clear했다, 명백했다, 자명했다. 어, 뭐로부터? 끝 무렵부터는, 십구 세기 끝 무렵부터는 아주 명확했어요. 자, 이거 뭐가 명확한 거예요? 청왕조가 망하게 된 요인들이 아주 명확하게 나타났다. 이유가 명확했다는 얘기죠. 망한 이유가 십구 세기 끝 무렵부터. 오케이? 음. 자, 어, reign 하면은 치세죠. 치세, 통치기간. 그치? 어, 무엇을? 어, 황제. 어떻게 읽어요? 예.
청로.
청릉.
청로.
청릉. 황제 청릉의 통치 기간은 종종 여겨졌어요. 뭐로? 이 to be는 생략 가능하죠. 가장 인상적인. 자, 우리 consider 하면은 생각나는 게 있어야 돼. Consider 하면은 세 가지가 생각나야 됩니다. 첫째, 인식동사다. 인식동사니까 반드시 주어는 뭐여야 돼요? 사람이어야 된다. 그치? 만약 주어가 사물 주어가 나오면 반드시 수동 형태여야 된다. 그쵸? 사물 주어가 나오면 반드시 수동 형태다. 요게 중요하고요. 첫째. 자, 두 번째 consider 하면은 오형식으로 주로 쓰이죠. 뭐뭐로 간주되다, 여겨지다. 목적어 to be나 as를 쓰고 명사나 형용사를 씁니다. 그런데 이때 to be나 as는 생략 가능해요.
생략 가능해. 그래서 consider 보면 이 세 가지가 떠올라야 돼. 인식동사니까 무조건 사람 주어, 사물 주어면 수동 형태여야 된다. 두 번째, 명사면 얘랑 얘랑 동격이죠. 명사 동격이면 반드시 뭐 해야 돼요? 수일치해야 됩니다. 이게 어려운 거예요. 문법 문제에서는. 얘가 이제 수동태로 빠지죠. 다음에 명사나 형용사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왜? 여기 to be나 as가 생략이 되어 있으니까 써줘도 되고, 이럴 때에도 마찬가지로 주어와 명사는 수일치해야 된다. 요게 이제 어려운 문제고요. 자, 지금은 consider가 오형식으로 쓰일 때고요. consider가 삼형식으로 쓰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목적어를 받는데 혹시 준동사를 목적어로 받을 때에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동명사 목적어. 자, consider 하면은 이 세 가지가 떠올라야 돼요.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떠올라야 돼요. 자, 그러면은 더 최상급 형용사 다음에는 명사 생략 가능하다 그랬죠? 여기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가장 인상적인 통치 기간이다. 그래서 regime이 생략이 돼 있는 거죠. 뭐 사이에서? 어, 청왕조 지도자들 사이에서 제일 잘했다. 꽝룽이. 칭룽. 칭룽이. 어. 자, 지금 보세요. 어, 여기서부터 이까지 노란 색깔 칠하세요. 여기서부터 이까지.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게 주제문이죠? 주제문. 주제문은 뭐야? 망한, 망한 요인들을 얘기해야 되는데 지금 뭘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잘 나갔다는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이 얘기하려고 그런 게 아닌데. 그럼 뒤집어져야죠. 그래서 but으로 뒤집죠. 그쵸? 망한 이유를 나열하겠다 그랬잖아요. 그쵸? 청왕조가 망한 이유를. 근데 좋은 얘기 나오면 바로 뒤집어져서 나쁜 얘기 나와서 망한 이유가 나와야죠. 자, 그럼 첫 번째 요인이 나오는 거죠. 팩터가 왜 망했는지 명백하다 그러잖아. 음. 부패. 무슨 부패? 마. 손상시키다라는 뜻이죠. 그죠? 손상시키다. 손상시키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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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상시키다. 그래서 엠에이알이 손상시키다. 손상, 뭐야? 피피가 아니네요. 그렇죠? 부패라는 게 손상시켰어요. 그것의, 자, 얘는 그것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청왕조겠죠. 그렇죠? 아, 청왕조죠? 그죠?
그것의 마지막 십 년을, 청왕조가 아니면 뭐예요? 통치? 통치 기간의 마지막 십 년을
아니.
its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아, 그거 그 위에 통치 기간.
어? 통치 기간. 어. 통치 기간의 마지막 십 년. 이렇게 해도 되고요. 청왕조로 받아도 돼요. 청왕조의 마지막, 마지막 십 년을. 그쵸?
아, 그거 청룡. 뭐야?
청룡의 마지막 십 년은 사람을 받으면 안 되겠죠. its니까.
어, 그런 거예요.
응? 그럼 its가 받는 건 뭐예요? 통치 기간의 마지막 십 년을 손상시켰다.
청룡이 통치 기간의 마지막 신.
그렇지. 이제 다 합쳐보는 거죠. 그치? 어, 어디야? 청릉의, 어, 얘죠. 그쵸? 얘, 얘를 이렇게 해서 받으면 더 좋겠죠. 뭘 받아도 상관없어요. 청왕조의 마지막 십 년이라고 해도 되고요. 얘의 마지막 십 년이라고 해도 되고. 근데 얘가 더 좋죠. 청, 청릉 황제의 통치 기간 중에서 또, 다, 또 다른 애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its가 받는 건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its가 받는 거예요. 마지막 십 년을 망가뜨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마지막, 얘가 통치할 때 그 마지막 십 년은 뭐 할 때냐? 그 황제가 가장 좋아하는 보디가드. 걔는 누군데요? 본격이죠. 헤센이라는 그런 보디가드가 남용한 거예요. 막 써버린다는 얘기잖아. 남용한다는 얘기는 학대하다, 남용하다잖아. 기본 뜻은. 그의 군주의 호의를 막 남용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 왕의 힘을 빌어서 자기가 막 이상한 짓을 했다는 얘기겠죠. 호의를 남용했고요. 다음에 호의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신임이라고 할게요. 신임을 어, 아주 이제 입어서 그거를 아주 이상하게 썼다는 얘기예요. 남용했다는 얘기는. 어. 자, amass 뭐 하기 위해서 남용을 했냐? Amass. 어. 나무 캐는 사람한테는 재산이 나무겠죠. 그죠? 나무를 이렇게 잘랐어요. 그럼 나무를 하나하나 들어요? 아니면 이렇게 줄로 하나를 딱 매요?
왜요?
그쵸? 그게 하나의 재산이죠. 그래서 하나로 딱 만들어서 이렇게 메고 집에 가는 거야. 그게 amass예요.
나무 더미를 하나를 이렇게 해서 메고 갔어. 어, amass. 아, 재산. 어, 재산. 어, 그러니까 얘는 amass는 재산 따위를 축적하다죠. 축적하다. 모으다. 이런 뜻이죠. Amass. 그치? 어, 재산을 하나를 이렇게 해서 mass. 어, 축적하기 위해서 방대한 양의 vast, 뭐 방대한, 뭐 huge, 어마어마한, enormous, enormous, 뭐, 뭐 mammoth도 괜찮아요. 맘모스. 엄청나게 크잖아요. 그죠? 엄청난 개인적인 fortune 하면은 재산인데 보통 큰 재산을 얘기할 때 씁니다. 자, 그러면 얘, 얘인가? 요, 요, 요거지, 까만 거. 자, 좀 재진술 문제니까 다시 보자. 여기서부터 요까지 재진술이에요. 자, 그러면 어, 얘는 종종 중요한 건 뭐냐면 but 이하가 중요한 거예요. 그죠? 이 얘기를 하려고 그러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최소한으로 써줘야겠죠. 그쵸? 최소한으로 써주고 여기서 부패가 망가뜨렸다 그의 마지막 십 년을. 얘가 제일 중요한 말이죠. 얘가 메인으로 남아 있어야 돼요. 또 하나, 여기서부터 이까지는 최대한 짧게 써야겠죠. 그쵸? 최대한 짧게 써야 되는 거야. 알았죠? 어, 그거를 있는 걸 찾아보세요. 정답이 B번입니다. B번 보자. 바로 봐도 돼요.
A랑
A야?
B.
B. 그쵸? B죠. B 봐봐.
아니, 우리 A라고 했는데.
헤센이
난 B라고 했는데.
아, 읽어, A도 읽어보고 B도 읽어보죠. 일단은 나는 B라고 생각하니까 헤센이 take advantage of가 뭐를 paraphrasing 한 거예요? 그의 황제의 성공을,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이제 abuse를, 그쵸? Paraphrasing 한 거죠. 음, 이용했다는 얘기예요. 황제의 성공을 뭐 하기 위해서? Create 하기 위해서, 만들어내기 위해서. 얘가 이제 amass를 paraphrasing 한 거죠. 방대한 개인의 부를 그리고 파괴했다. And, and focus. And 이하가 중요한 거예요. And 이하가 항상 영어는. 그러면 and 이하에서 아까 중요하다고 한 게 나오면 되겠죠. 그지? 그게 망한 거잖아. 파괴시켰다. 얘가 뭐예요? 마. 마. 그쵸? 마. 그의 통치. 그 통치는 만약 그렇지 않으면은 결점이 없었을. 만약 그렇지 않으면 결점이 없다는 게 but 앞에 부분이죠. 잘 나갔다는 얘기잖아. 그죠? 어, 그래서 요렇게 일단은 표시를 합시다.
자, 어, 그래서 집중이 되는 말이 집중이 잘 됐어요. 강조가 되는 말이 and 이로 강조가 잘 됐고요. 어, 그래서 정답은 B번인데 어떻게 paraphrasing 했는지 여러분들이 이렇게 써놔야 돼. 자, 그러면은 A번을 한번 보자고요. A번. 킹룽의 치세는 뭐로서 여겨졌어요? 가장 위대한. 그쵸? 어, 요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가장 위대한이라고 말이 나왔나? 그쵸? 가장 인상적인이라고 했으니까 요까지 좋아요. 그러나 그 통치는 얻었어요. 명성을 얻었습니다. 무엇을 명성을 얻었어? 부패의 명성을. 그것의 끝무렵에. 우리가 주장하는 건 뭐예요? 우리가 주장하는 것은 부패가 마지막 십 년을 망쳐버렸다 그랬잖아. 그쵸? 어, 그때는 뭐 할 때야? 어, 얘 할 때, 얘 뭐야? 어, 보디가드가 축적할 때. 그치? 이게 중요한 거잖아. but 앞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 아무리 맞는 말이라 하더라도 강조하는 말이 강조가 되지 않은 거죠. 음, 그래서 정답은 B번입니다. 학교에서 A라고 해줬어요? A라고 한 사람 손 들어보세요. 같은 반이야?
네.
그 나머지는 다 다른 반이에요? 얘랑 같은 반. 학교에서 뭐라 그랬어? 왜 저는 손 안 들어? 또, 또 같은 반. 세 명만 같은 반이야? 자기는 뭐라 그랬어, 학교에서?
저도 A로.
B라 그랬는데 A로 잘못 들은 거 아니에요?
네.
정답 B입니다. 어,
쌤.
정답 B예요.
잘
어, 파, 제일 중요한 말은 paraphrasing을 어떻게 했는지를 찾아가 보세요. B가 paraphrasing을 완벽하게 하고 있잖아. 그죠? 어, 그래서 여기는 마라고 썼고, 그래서 다 써준 거야, paraphrasing 한 단어를. 자, 그러면 이제 됐습니다. 계속 또 본문 봅시다. 자, 자, 이것은 그러나 보여질 수 없어요. 역시 A as B예요. A를 B로 여기다가 수동태가 빠진 거죠. 자, 이것은 여겨질 수 없어요. 그렇죠. 이게 뭔데요? 이게 뭔데? 앞에 있는 구죠. 축적을 얘가 축적했다는 거잖아요. 보디가드가. 그치? this는 앞에 있는 구를 받는 거야. that은 앞문장 전체를 받는 거고요. 자, 그러나 당연히 어, 유일한 원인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면에 있는 몰락의 뒤편에 있는 청왕조의 이 얘기가 당연히 나와야 돼요. 왜? 요인들이라고 했죠. 그쵸? 망하게 된 요인들, 열거 항목 암시 표시를 줬기 때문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까지가 문장 넣기로 아주 좋죠. 그렇죠? 여기까지 문장 넣기. 자, 그러니까 이게 유일한 원인은 아니라고 그랬으니까 한 가지 원인이 나오고 그 다음에 집어넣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 문장을. 음. 그럼 오늘은 이걸 저기다 안 넣었던데?
코코콜라
응? 책도 안 가져오고. 어. 킹 루이, 아, successor 하면은 후계자죠. 후계자. 그렇죠? 후계자. 그러니까 make attempt to부정사죠. to부정사. 몇몇 주목할 만한 시도를 했대요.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으려는. 하지만 어, 좋은 얘기 나오면 안 되잖아요. but을 기대하면서 이제 읽어야 돼요. 어. 얘는 뭐야? 어떻게 읽어요? 자칭? 어, 짜칭? 아, 몰라서 찾아본 거지 다.
쌤이
어, 자칭, 자칭, 자칭 가로 열고 여기까지 닫고요. 자칭은 뭐예요? his라고 받으면 돼요. 소유격 관계대명사니까. 자칭의 통치 기간은요. follow 뒤 즉시 뒤따랐다 하면 돼요. Follow on 해갖고 on은 부사예요. on이 계속이나 접촉을 나타내는 건데 follow가 뒤따르다잖아요. 그래서 follow가 뒤따르다인데 계속 뒤따르는 의미죠. 어, 킹랭의 that 이후에 요 가로 열고 닫고 어, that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그러면 regime이겠죠. 자, 요거 시험 문제 that이 가리키는 거 regime 써놓고 이후에 즉각적으로, 그러니까 킹 롱의 뒤를 이어서 이그 자칭이 나타났는데 후계자로 이 자칭은 무엇에 대한 책임이 있다. 무엇의 원인이 되다. 그쵸? 그러니까 자칭 때문에 뭐가 나온 거예요? 결과가 나온 거죠. Be responsible for 다음에는 결과죠. Commendable, 칭찬할 만한. Commend.